오늘은 어제 했던 이제 deep half guard를 이제 half, half butterfly에서 세팅하고 그 다음에 sweep까지 해볼게요. Sweep이 이제 두 가지 기본적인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back 잡는 것도 있고 웨이터 가드라는 것도 있는데, 그것까지 어, 이번에는 좀 다 해볼 거예요. 평소에는 이제 어려서 안 했는데. 자, <clears throat> half butterfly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자, 모를, 아직 안 배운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 다리 넣고 앉으면은 이렇게, 자, 상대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막아놓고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왼손이 상대의 옆구리에 들어가서 여기 띠를 잡아주면 좋고요. 없으면 겨드랑이 쳐가지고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오른손, 이 오른손, 오른손, 이 다리 아래로 들어갈 거예요. 상대한테 붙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X가드 세팅이랑 똑같은데, X가드는 여기에서 그대로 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여기 이 다리에 완전히 내가 온전히 매달릴 거예요. 이 다리에. 자, 보통 잡아당기면서도 들어가지만 상대가 나한테 들어올 때 해주면 좋아요. 딱 들어올 때 쭉 밀고, 자, 요렇게 들어와서 요 다리에 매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이렇게 매달리는데 어깨가 완전히 들어와 있어야 되고, 저랑 같이 이렇게 옆을, 앞을 보고 있어야 돼요. 나도 이제 상대랑 같이. 자, 다리의 위치는 이렇게 그냥 꼬기만 해도 되고, 이 다리를 뒤에 넣어도 되고, 반대로 요 다리를 뒤에 넣어도 되고 상관없는데 이 손이 중요해요. 이 손이 들어서 이 아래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습관을 들이세요. 이 오른손으로 상대 도복을 이렇게 잡아서 뜯어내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이제 스파링 하다 보면은 이게 보통 다 풀려 있으니까 잡긴 쉬울 텐데, 이렇게 잡혀 있으면 좀 어려워요. 잡아서, 자, 이 손으로, 자, 제 왼손을 잡고 오른손을 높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쭉 잡아당겨주면 상대 상체가 되게 불편해져요. 자, 그 다음에 제 왼손도 안전해지겠죠? 자, 그 상태에서 도는데, 자, 다리를 이제 풀면서, 자, 이 상태로 도는데, 자, 쭉, 만약 안 돌아간다 그러면 이제 엉덩이 쭉 들면서 이렇게 브릿지를 하면서 쭉 이렇게 sweep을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자, 이번 자세를 좀 바꿔서 해볼 테니까 우선은 여기에서 잡고 쭉, 자, 이렇게 잡는데, 자, 여기로 봅시다. 보이게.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편하게 있으면 안 돼요, 절대. 그럼 무조건 이 손이 꺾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자, 이거를 급하게 여기로 못 넣겠으면은 여기로 제 이 깔리는 다리 아래쪽에 숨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다리 들 수 있으면 빠르게 여기에다 이렇게 숨겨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복 잡아서 잡고 이 오른손으로 목 쪽을 잡아당겨 주는 거예요. 자, 잡는데, 자, 여기에서 그냥 굴른다기보다는 다리를 풀러서 내 몸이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동하면서 쭉 엉덩이를 밀어서 무릎 꿇어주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사실 이, 어, deep half guard의 제일 최고 장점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뒤집어도 그냥 굴러가니까 sweep이 되니까 장점이 크고, 단점은 진짜 세팅이 무지막지하게 어려워요. 초보자분들한테 특히. 그래서 세팅에 중점을 맞춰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또 deep half guard를 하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eep half guard에서 이제 sweep하는 거를 할 건데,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deep half guard는 세팅이 중요하지 sweep 자체는 좀 잡으면 쉬운 편이라서 우선은 세팅을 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여기서 해볼게요. 자, 여기로 이렇게. 자, 여기에서 여기 다리 걸고, 자, 오른발로 내 발 밟아주고, 그 다음에 상대가 들어오면은 누르고, 이 상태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 겨드랑이로 백날 들어가려고 해봐야 못 들어가요. 상대가 잡으면은 정강이 쪽으로 들어가서 허리 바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왼손, 네, 지금은 이제 왼손 잡고, 자, 잡아당기면서 들어가는데 상대가 나한테 들어올 때 하면 더 쉬워요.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그 저번에 X가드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들어갈 때는 이 무릎에 얼굴 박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안와골절이나 코뼈 부러질 수 있어요. 박으면 세게. 자, 그 상태에서 잡아당기면서 들고, 자, 상대는 두 손으로 팔 버텨주고, 자, 그 다음에 내가 몸이 들어가는 거예요. 몸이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안고, 어. 자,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 이 손 처음에 여기에 숨기던가 아니면 바로 할 수 있으면은 다리 들어서 여기에 숨기던가. 자, 이렇게. 자, 이 손은 무조건, 자, 습관 들이라고 했어요. 제가 여기 도복 끄집어내서 여기 잡는 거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요걸 잡고 여기 잡는 게 아니라, 자, 손을 넘겨서 반대쪽도 뜯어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잡아볼 거예요. 자, 어제 배운 것처럼 똑같이 여기에서 그대로 쭉 넘겨도 되고요. 이렇게 넘겨도 되는데, 자, 오늘 여기 상대가 쭉 앞으로 버티고 있어. 이렇게. 자, 그러면은 그대로 상대 밀면서 앞으로 계속 굴려서 등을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굴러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앞으로 그냥 가서 등 잡아주면 돼요. 한 번 더. 일로 와서. 제가 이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특정 자세에서는 잘 못해요. 힘을 못 써서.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잡고, 잡고, 잡고. 자, 잡아당기면서 쭉 들어와서 이쪽으로 봅시다. 자, 여기 이렇게 잡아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손 넣어놨다가 상대가 나랑 하다가 좀 시간이 여유가 생겼어. 그럼 바로 들어서 숨겨주고, 그 다음에 도복 뜯어서 잡아주고, 자, 이번에는 여기에서 이 손으로 잡아서 하는데, 자, 똑같아요. 자, 이쪽으로 넘길 때 잡아당겨서 쭉 브릿지를 해서 넘기면 되고요. 반대로 상대가 안 넘어가. 이렇게 하는데 안 넘어가. 그러면 그대로 밀면서 잡아서 바로 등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통 다 여기에서 이렇게 돼요. 구르는 사람도 있긴 한데 잘 안 굴러요. 왜냐면 구르면은 상대가 내가 이제 뭐 뭔가 이제 그 sweep 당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 대부분 할 거예요. 지금 이거 sweep은 아니에요. 상대는 여기서 등 방어를 되게 엄청 열심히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잡아놨기 때문에 등을 바로 잡으면 됩니다. sweep을 안 될 경우. 아시겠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계속 이어서 하는 이제 deep half guard에서 기술인데 오늘은 back taking이에요. 이제 백을 잡는 건데 어, 매번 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back, 그 deep half guard는 이 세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팅을 중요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sweep이나 back taking 이런 부분들은 조금 쉬운 편이니까 우선은 계속해서 그 세팅이 되게 주, 세팅 연습을 위주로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세팅하면서 새로운 기술도 배워야 되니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 똑같이 계속해서 어, half butterfly에서 아, half butterfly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걸고 밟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정강이 쪽으로 들어가서 띠를 잡고 그 다음에 이 손은 아래로 들어가는데 내가 잡아당겨도 되지만 상대가 들어올 때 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 오른손을 deep half guard 잡고 싶으면은 자, 계속해서 까먹으시는 것 같은데 이거를 만세 쭉 상대에 들어 올리면서 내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이쪽으로 봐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자, 이 왼발을 이용해서 들고 보여드릴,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해야 돼요. 들고 이 아래 숨길 거예요. 그 다음에 딱 감춰주고. 이해되시죠? 자, 이 오른손을 back taking 하거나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오른손으로 도복을 빼는 거 알려드렸지만 요거를 잡고 하면 좋고, 우선은 여, 오늘은 잡고 하는 게 좋은데 오늘은 이제 back taking이 목적이니까 이거 잡지 않고 그냥 바로 해볼게요. 자, 이거 안 잡아도 할 수 있거든요. 잡으면 더 좋고. 자, 이때 여기에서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 다리만 바꿔줄 건데 어떻게 하느냐. 자, 아랫다리 빼면서 위로 올리고 오른다리 빼서 뒤에다 걸어 놓을 거예요. 자, 이 오른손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뒤에 있는 바지를 잡으실 거예요. 바지. 자, 들면서. 자, 그 상태에서 상대가 자, 그냥 하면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쳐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땅으로 손을 짚게 되면은 이 엉덩이랑 다리가 가벼워져요. 그때 밀면서 자, 제 머리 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왼손으로 다리 잡아주고 그 다음에 자, 밀면서 이대로 밀면서 쭉 다리 아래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상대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옆으로 구르, 구르거나 아니면 뭐 앞으로 빨리 뛰어가거나. 근데 앞으로 뛰어가는 거는 여기에서 바지를 잡아놨기 때문에 상대가 하는 하책, 하책이에요. 보통 여기에서는 옆으로 구르거나 할 거예요. 자, 옆으로 구르면은 자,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따라가면서 이렇게 해서 레그 드래그를 잡아줄 겁니다. 요건 이제 crab ride라고 하는데 너무 어려우니까 등 잡는 것까지만 할게요. 자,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연습을 하라는 말씀이에요. 자, 한 번 더. 자, 잡아서 쭉. 자, 이번에는 요렇게. 자, 이쪽으로 좀 가주세요. 잡아놓은 상태에서 손 버트 섬기고, 그 다음에 아랫다리 빼고, 그 다음에 발 바꿔줄게요. 보이시, 보이시죠? 여기 바지. 자, 먼저 땅을 짙게 만들고, 그 다음에 밀면서 머리 빼고, 잡고, 쭉 일어나서 다리 밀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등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잡고 있을 때 하나, 둘 이렇게 잡아야지, 여기에서 그냥 잡고 이렇게 다 들어오게 되면은 상대가 놓는 순간 바로 앞으로 뛰어가면서 도망칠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 뒤로 가서 뒤로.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잡은 상태에서 내가 일어나면서 허리 잡고, 그 다음에 놓으면서 잡고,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상대가 보통 옆으로 굴르면서 빨리 도망치려고 할 거예요. 자, 여기에서 그림비로 천천히. 그러면은 그대로 훅 걸고 훅 걸고 옆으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레그 드래그. 자, 이거 너무 어려우니까 할 수 있는 사람만 하시는데 이제 디테일한 거는 그 사람들만 따로 알려줄 거니까, 자, 우선은 여기에서 백 잡는 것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